요금이 평균 오 점 사 퍼센트 오릅니다.
안정적인 노후 준비를 위해선 재테크가 필수? 경기 침체와 장기 불황 속 생존 전략. 똑똑하게 돈을 모으는 방법을 재테크의 고수들을 통해 알아본다.
어떻게 재테크 성공했는지 우리가 배워봐야 되겠죠?
예.
자산총액 구십오억!
오피스텔도 있고, 다세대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와, 부자 만났어!
와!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부동산 투자의 고수 신정환.
구산동에 월세.
구산동 월세, 등촌동 월세.
등촌동 월세.
등촌동 월세.
재테크가 취미고요.
예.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부자가 된다.
예.
재테크의 여왕 성선화.
주상복합 아파트를 샀는데 그거는 세를 줬고요.
어허.
그냥 전 가정주부예요.
짠순이 주부구단 안영진.
전략저축에 주안점을 두는 수밖에 없거든요.
네.
한 자산량 그래도 십억 정도.
저축의 신 초등학교 교사 최지만.
정부가 어떻게, 야, 저, 정말 재테크 성공했을까?
음, 그런 비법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최지만 씨는 몇 개 있습니까?
온라인 통장이 좀 많고 오프라인 통장도 이제 한 뭐 삼십 개, 사십 개 정도 사이에 있기는 있거든요.
예.
근데 대부분 이제 온라인 금리가 좀 은행 직접 가서 예금이나 적금을 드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인터넷 뱅킹을 통해 가지고
어. 온라인 통장은 뭐예요? 예. 네. 아,
그래요?
예금 적금을 들면은 가산금리가 좀 높거든요.
인터넷으로만. 예. 예, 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 통장들이 이제 많이 있죠. 그러니까
아니, 전 여기서 의심이 가는 게 저축으로 지금 재테크 성공했다고 얘기했는데 요즘 그 금리가 너무 낮거든요.
그래요. 예.
사실 그 저축으로 돈을 이렇게 벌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축으로 가장 많이 번 돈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아까 보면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반 직장인 분들은 이제 자기 가치를 좀 높여가지고 연봉 액수를 늘리는 부분도 있는데 사실 저같이 이제 공무원이나 이렇게 교사들은 직업이 딱 정해져 있고 연봉도 뭐 정해져 있죠.
예. 예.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돈도.
월급도.
딱 매달 뭐.
그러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제 전략저축에 주안점을 두는 수밖에 없거든요.
예.
사실
그래요?
예.
어.
방법이 이제 그쪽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제 목돈 마련을 통해 가지고 뭔가 내 집 마련을 한다거나 노후 대비를 할 수밖에
예, 예.
예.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더 열심히, 그래 서울대 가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요?
예.
어.
저도 이제 예, 목돈 마련을 위해서 이제 목표를 갖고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이것저것 저축을 하다 보니까 내 집 마련도 뭐 하고
얼마예요, 그래서?
그 얼마 벌었어요?
예.
저축을 얼마?
이제 해서 저축하고 이제
아니, 답답해요. 빨리 얘기해.
아유, 너무 답답해.
아, 아, 진짜.
아무튼 예.
아유, 그냥 되게 딱 이거 구십억 막 이렇게 좀.
얘기해요. 빙빙 돌리지 말고요.
예.
분양받아서 프리미엄 붙은 것까지
어.
네.
해가지고 한 자산량 그래도 십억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십억. 교사가 십억을 벌었대.
해냈어.
너도 할 수 있어.
해냈어요.
얼마 있어요, 통장에?
십억입니다. 해냈어요.
얼마 있어?
뭐가요?
통장에.
없어요. 아, 진짜로 십억을 저축만으로.
십억. 아.
이렇게 저축을 해서 이제 목돈
야,
이야.
마련해서 예, 분양받고
진짜 이분 대단하시네.
이분도 새롭게 보여요?
해가지고 기본에 충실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아, 정말 대단하시네. 저축으로 십억.
십억? 어.
사실 투자보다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남의 돈인데 왜 우리가 이렇게 막.
그러니까 왜 내가 마음이 뿌듯하지? 아, 이게, 아, 대단하시다.
아, 얼마로 저축으로 벌어봤어요?
진짜 십억을 모으시고.
저는 어, 음,
이렇게 막 일 년에 막 일억을 모으고 막 이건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아무리 저축한다 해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 최지만 씨 같은 경우는 번 수익에서 얼마를 저축하세요?
네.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저축을 해왔는데요.
그쵸, 예.
아내도 이제 교직에서 이제 같이 교사다 보니까 조금 더, 예, 이제 재테크하는데 유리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예. 쌍끌이로. 예.
산끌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대충 한 일 년에 한 오, 육천 정도 이렇게 최소 했던 것
아, 그래요.
두 분 같이
같더라고요.
네.
버니까, 같이 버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 서울대를 가면 열심히 공부되는 것처럼, 예, 열심히 일단, 예,
같이 보니까. 어, 그렇죠.
예.
저축에 힘썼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분들이 버는 게 그만큼 버는 동안 돈을 쓰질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두 배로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죠?
아유. 근데 교수님, 왜 이렇게 부러워하세요?
네.
예? 전문가가?
부럽죠. 아니, 제일 부티나게 생기셔가지고 정복기 교수님, 예, 공개합니다.
예, 얼마 있어요? 얼마?
저 쓴 게 많아요.
<laughs> 요즘에 사람들이 월 평균 급여를 받아서 저축을 어느 정도 합니까?
<laughs> 힘들죠. 지금 뭐 칠십, 팔십 이건 놀라운 숫자고요.
그죠? 예.
요즘 그 평균 저축률이 정부에서 발표된 거 보면은 작년에 본 거 한 자릿수예요.
한 자릿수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낮죠.
거의 저축을 못하고 그냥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빠듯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요.
일단 주거비가 많이 들어가고요.
음.
거기에 뭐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 치료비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은 모으고 싶어도 모을 수 없는 게.
그리고 우리 적금왕 우리 두 분도 사실 여러 가지로 좀 통장 뭐, 자, 통장 관리법이 있습니까, 최지만 씨?
사실 저는 일 년 단위로 이렇게 적금 붓다가 이제 만기될 때 찾아가지고 이제 이자까지 해서 다시 예치시키는, 재예치시켜서 이제 복리 투자를 해오고 있는데,
음.
복리투자.
예.
왜 이제 일 년 단위로 끝나면은 이게 장기로 너무 저 오 년, 육 년, 막 칠 년으로 해놓으면 너무 지쳐요.
예. 지쳐? 지쳐? 지쳐요. 맞아, 맞아.
내 돈이 지금 어떻게 저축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렇게 돈의 그 수확의 기쁨 같은 그런 기쁨을 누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처음에 딱 예적금 들 때 이제 꼭 씨 뿌리는 것 같고, 예, 이제 중간에 열심히 하면 이제
언제 끝나나. 예. 그런 게 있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농사 짓는, 예, 열심히
예, 돈 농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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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간에 과정, 예, 전략과 저축 이제 열심히 해오다가 이제 딱 만기 때 돈을 딱 찾으면, 아, 이제 이제 수확이죠,
아유, 예. 이모작이시네요. 예. 네.
예.
수확.
아, 돈 얘기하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수확에.
막, 기분 좋아가지고.
눈이 반짝반짝 하세요, 진짜.
그렇죠. 이제 그래야 이게 재테크 동기유발이 되니까.
맞, 이렇게 돈을
예, 예.
예, 이런 기쁨이
사랑하셔야 돈을
그러니까,
없으면, 예,
모을 수가 있어요.
어.
전략이나 재저축이 안 되니까.
한 달에 얼마 쓰세요?
저는 거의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오,
예? 뭘요?
안 쓴대.
오만 원을 이제 용돈을 제가 책정을 했는데,
한 달에?
한 달에?
제가 이제, 예, 재테크 주관하다 보니까 아내는 이제 저보다 조금 더 많이 용돈을 이제 받고요.
하루가 아니고? 예, 예. 예.
한 달에 오만 원?
그래서 근데 이제 오만 원인데 제가 이제 술, 담배를 안 하고, 어.
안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취미가 집에 가서 이제 가사일 하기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내도 같이 교직 생활해서 이렇게
어, 가사노동.
저기,
힘드니까.
예.
저기 혹시 저 사는 게 좀 힘들죠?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스트레스를 설거지로 풀고, 예, 그릇 씻으면서 풀고.
예, 어떻게 풀어요? 설거지, 나랑, 저랑 비슷한 스타일이시네.
예, 아유, 예, 반갑습니다.
저도 집에서 집안일로 풀거든요.
예. 청소하면서 풀고, 그러니까요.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
아, 그러면 스트레스, 화장실 청소 왜 이렇게 힘든지 해도 해도 끝이
예, 풀려요, 풀려요.
어.
없더라고요.
그, 그것도 일도 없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예, 스트레스 풀고 아무튼 그러다
아, 비슷한 분이야. 예.
오, 오만 원에서도 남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바로 집으로 가니까 돈 쓸 일이 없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거의, 예, 이제 그 돈마저도, 예.
대단하시다. 이렇게, 이렇게
뭐, 뭐 차는 버스나 뭐 지하철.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예.
걸어 다녀요?
학교가 이제 가까우면은,
예.
걸어 다녀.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대중교통이하고 뭐 한 정거장 정도 이제 걸어 다니죠, 그
예.
어, 예.
역에서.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너무 이제 힘들 때는 이제 차를 가, 차가 지금 십삼 년째 타고 다니거든요.
예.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예, 아내를 이제 또 꼬시기 위해서 탄 차인데, 산
어, 예. 예. 네.
어,
차인데, 지금 다 십삼 년 됐거든요.
예, 예.
예.
아, 십삼 년 중고차.
그래서 이제 그 차를 이제 연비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되겠더라고요.
음.
어, 어.
예.
이제 만약에 이제 차를 끌 때는, 예, 이제 보통 뭐 우리가 다 아는 반데, 이제 또 습관, 이제 실천이 중요해가지고 기름도 반만 넣고, 예, 차 무게 줄여야 되고 트렁크 그냥 확 다 비워버리고,
예. 어.
어.
예.
공기압 측정 그걸 한 달에 한 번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천 알피엠 안 넘기고, 예, 급가속 급, 이제 급제동 안 하고,
예. 어.
정말로요?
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경고등 들어올 때까지 그냥, 예, 계속 타고 다니고, 경고등 딱 들어오면 그때 기름 넣으면 되거든요.
저기, 죄송, 아내분이 같이 살기 힘들다고 안 그래요?
<laughs>
아니, 아까 제가 집안일 담당이니까.
그게 좋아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예, 아, 아내가 좋아하죠.
집안을 일을 해주고 집에 오래 있으니까 좋아하죠.
어,
그럼요.
예, 제가 그걸 안 했으면 큰일 나 쫓겨났습니다.
저도, 저도, 저도 최지만 씨를 그렇게 아끼고 절약했더니 아내가 숨막혀 못 살겠다 그래서
예. 예.
어.
그래, 내가 숨통을 틔워주겠다. 라고 저는 저걸 좀 절약한 걸 좀 아꼈거든요.
그렇죠. 아, 이분은
아,
예, 이제 저는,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아내분은 그럼 얼마 정도 쓰세요?
남다른 분이에요. 네. 네.
아, 아내요.
생활비.
네.
이 아이 학비 뭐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아내는 이제 그래도 한, 저,
좀 쓰죠, 그래도.
십만 원 정도 이렇게.
십, 십만 원이요?
예, 십만 원.
한 달에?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아내도 이제 노하우가 많이 저거 돼서, 이렇게 뭐
예.
음, 네.
옷이라도 화장품 살 때, 이렇게 이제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예, 이제 비교
어.
아니, 그러면, 그럼 아이들 학비 뭐 이런 거 뭐 사고 싶은 거 외식 이런 거 안 해요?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 근데 이제 그 용돈으로 좀 이렇게 학비 같은 거 용돈으로 들어가. 아, 근데 사실 이제 아이도 하나란 이유가 제가,
아.
예.
예, 계획적으로 이제.
아니,
아까 교육비가 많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야, 돈 저축하려 하나 났대.
애, 애도 안 낳았어, 애도 안 낳았어.
그러니까 하나만 잘 키우자.
야,
어, 애도 안 낳았어.
예.
야, 재테크를 해서 아이를 하나밖에 안 낳았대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많이 나도 이게
야.
예.
진짜 잘 키워야 되는 게 이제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잘못 키우면 나한테 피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학교 폭력 문제 심각해가지고 사람을 하나 진짜, 예, 잘 키워서.
많아봤자 뭐. 예, 예. <laughs> 잘 키우자, 하나만.
예. 그러니까 하나는 가능한 게 사교육비도 줄일 수가 있더라고요.
예.
어.
그렇죠.
아내가 이제 집에 와서 아이들 교육하고 이제 그 아이 하나니까
예.
예.
음.
딱 하나는 가능하더라고.
아.
수학 공부시키고 영어 공부시키고. 근데 둘은 어렵대요.
아버지가 선생님인데 뭐.
그러니까 딱 하나가 딱 나니 거기서 또 세이브가 엄청 많이 되고.
선생님, 애들. 학교 애, 애기, 애들 있잖아요. 초등학생들.
예, 예.
떡볶이도 안 사줍니까? 애들?
아, 요즘에 선생님들이 떡볶이 사실 그런 거 별로 없죠?
없어요?
애들 그 함부로 이렇게 저 뭐 사주면
어.
예.
오히려 학부모들이 싫어하죠. 예.
그래요?
거기서 뭐 탈나거나 문제 발생되면 그게 또
어.
안영준 씨,
민원거리가
아,
그렇습니까?
돼가지고 조심스러워요, 오히려.
아니, 애들, 선생님이 애들 떡볶이 사주면 뭐라 그래요? 학부모들이?
그런 일은 거의 없, 없고요.
없는.
뭐 선생님마다 다른데 뭐 가끔 이제 뭐 잘하는 애들을 해가지고 뭐, 뭐, 한 학기에 한번 영화를 보여준다든지 외식을 시켜주는 그런 특별한 선생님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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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이런 선생님 어떻습니까?
그쵸?
아, 근데 저도, 아니,
글쎄요. 저도, 저도, 저 학생이 아니었었기
이런 선생님.
여기 선생님은
때문에 모르겠네요.
아니,
선생님 어떻게.
옥수수 밭에 가서 옥수수 따기 하고 감자 캐기 이거.
아니, 저도 상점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이제 상품권, 예, 이렇게 또 가끔 어디서 이제 방송 출연하면 이렇게 <laughs> 들어온
예. 어. 무료로.
여기서 막.
상품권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딱 해서 이제 상점 많이 받은 친구한테 딱
아, 진짜
딱 주고.
수여식하고 하면 이제,
훌륭하, 훌륭하.
아.
어, 아이들 좋아하죠.
아,
예.
예.
최고입니다, 최고. 우리 얼마나 쓰세요, 한 달에?
아, 저는.
그래죠.